이제는 이론적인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를 지우고 보기는 봐야 됩니다. 제가 방금 예를 들어드린 그 두 문제에 대해서 보셨죠? 근데 어, 이제 이론적인 얘기를 하면요, 그 해설지를 봐야 되는 이유 첫 번째가 바, 방금 말씀드린 어, 사고의 범위가 범위를 넓혀놔야 된다. 사실은 요게 방금 보여드렸지만 그 출제자의 의도라는 게 있거든요. 어, 출제자의 의도, 이, 이거를 이제 파악을 해가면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. 그리고 이 해설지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걸 제가 말씀을 드리면, 이 문제를 올바로 풀었는지 사실은 체크용입니다. 요 문장하고 관련이 있는데요. 출제자 의도. 어. 자, 그러니까 내 풀이하고, 그리고 문제 풀고 나서 이거를 생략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은데, 요 비교 분석을 안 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아요. 음, 어, 당연히 내 풀이가 좋다면 내 풀이를 기록을 해야 되고요. 어, 해설지 풀이가 좋은 경우에는 이거를 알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자, 내 풀이하고 해설지 풀이가 어, 같다면은 뭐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되지만, 가끔 요렇게 이제 다른 경우가 있거든요. 음, 그래서 해설지 풀이라고 해서 꼭 좋은 것도 아니고, 그죠? 내가 풀다가 좀 그 시간이 많이 걸렸거나 뭔가 좀 찜찜하다, 그죠? 근데 해설지 풀이를 봤더니 연락 간단해요. 예. 그러니까 해설지는 이런 체크용으로 어, 사용을 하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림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아까 전에 해설지를 이렇게 차단했을 때 대표적인 두 가지를 풀어드렸죠. 그 고난이도에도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제가 그림으로 보여드리면요. 어, 수학 공부를 하면 좀 진행을 하면서, 그러니까 좀 더 이거 안 다음에는 좀 더 이제 세부적인 그 수학 공부를 하게 됩니다. 자, 이렇게, 어, 진행되면 될수록 더 자세하게 공부를 하는 겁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는데요. 어, 예를 들어서 해설지를 안 보고 순수하게 내가, 어, 푼 문제들입니다. 근데, 음, 내 힘으로 풀었지만 아까와 같이 그 의도대로 안 풀리는, 의도대로 안 풀고 이렇게 되면 요게 이제 고난이도가 많은 요소들을 이렇게 혼합된 경우가 많잖아요. 어, 근데 평소에 그 출제자의 의도를 좀 벗어나서 풀이로 이렇게 알게 되면 그 습관이 계속 남아서, 어, 쉽게 갈 수 있는 풀이를 자꾸 이렇게 삥삥 둘러서 가다 보니까, 그러니까 요게 해결이 안 되고 또, 어, 요것도 출제자의 의도를 비껴가니까, 어, 이게 길이 안 보이는 거예요. 자, 요런 현상이 발생합니다. 자, 킬러 문제를 제가 언제 한번 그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죠. 하나하나 그 분해해서, 어, 저 밑에 댓글에다가 그 영, 영상 링크를 남겨드릴게요. 한번 그걸 보시고요. 그러니까 요런 부분들이 생기다 보니까, 어, 고난이도 푸는데 좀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. 그죠? 제가 그 삼천 퍼센트 자꾸 빠진다는 말씀을 드렸죠. 네. 원래 그 출제자의 의도도 이제 같이 알아놔야 이게 딱딱 보인다는 겁니다. 자, 그리고요.
어, 해설지를 그렇다면 어떻게 이용을 하는가? 음, 해설지는 이렇게 체크용이라고 라는 말씀을 드렸고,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게 음, 좋겠다고 했는데, 이, 이쪽 부분의 장점을 살리면서 해설지를 잘 사용하려면요, 일단 첫 번째 주의사항이 어, 맹목적인 사용은 안 좋습니다. 그러면 음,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좋냐면, 음, 아, 그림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걸 고민하다가 어, 잘 안 풀립니다. 그러면 조금만 보고 어, 풀릴 것 같다. 그러면 조금 생각하는 겁니다. 어, 근데 어, 또 안 돼. 그러면 한 이십 퍼센트, 이십, 삼십 퍼센트 조금 더 봐. 어, 풀릴까? 이렇게 간당간당한 순간 있죠. 어, 그럴 때 해설지를 좀 안 보고 해결, 해결을 하는 겁니다. 좀 이해되셨나요? 그러다가 조금 더 보고, 아, 풀렸다. 그러면 끝까지 푸는 겁니다. 물론 요때도요, 다 해결을 했잖아요. 어, 그러면은 해결한 다음에는 나머지 부분을 이제 보면서 혹시 뭐 단축풀이가 없는지, 더 빠른 길은 없는지, 이 출제자랑 잘 부합하는지 이렇게 보기를 권합니다. 자, 요렇게 하는 것이고요. 그리고 자, 두 번째는 어, 자, 방금 했, 했던 말이 있는데요. 그러니까 해설지 풀이, 요게 대부분의 해설지 풀이는 사실 내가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. 근데 해설지 보기를 그 되게 그 싫어하는 학생들이 있거든요. 어, 자기 풀이가 어, 해결하는 그 재미는 있는데 해설지가 좀 재미가 없다 보니까, 음, 근데 사실은 이거는 그 해설지를 해독하는 능력 있죠. 해독하는 능력을 반드시 갖추어야 됩니다. 어, 그렇다고 해서 음, 해설지를 막 이것만 보는 게 아니고요. 어, 내가 막혔을 때 그 해설지를 읽고 그 이해하는 그 영어 독해처럼 어, 그런 능력을 갖추셔야 된다는 거예요. 음, 해설지로부터 뭐 배우는 것도 많지만, 그래서 음, 그 반복해서 읽다 보면요. 는 이렇게 풀이가 해설지가 열 줄로 되어 있잖아요. 어, 근데 다음에 보다 보면 내 머릿속에서 이제 다섯 줄로 요약이 되는 거야. 자, 이 무슨 뜻이냐면 처음에는 이 열 줄을 다 봐야 이해되던 게 반복해서 볼 때는 다섯 줄로 보게 되고, 그러니까 더 이상 줄어들지 않는 이렇게 시점이 오거든요. 두세 줄 이런 식으로 어, 이렇게 단축하는 거죠. 어, 그러니까 요때 이제 내가 생각하는 능력도 같이 추가를 시켜주는 겁니다. 어, 그러니까 내 풀이도 있고, 그 다음에 그 인터넷 강좌 같은 데 보면은 스타 강사 풀이도 되게 좋은 게 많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하고 이제 결합해서 이거를 이게 만들다 보면은 나만의 그 이 풀이, 풀이가 완성이 돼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설지를 잘 이용을 해서, 아, 사실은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거든요. 그러니까 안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 장점들 있죠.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그 장점을 살리면서 해설지, 해설지에 제가 필요성도 얘기를 했죠. 음, 그래서, 어, 바, 어차피 봐야 된다면은 이 사용 요령들 있죠. 음, 그러니까 꼭 해설지를 그 모든 해설지를 다 읽어야 될 필요는 없는데요. 어, 내가 잘 아는 거는 이제 빨리빨리 그 이렇게 넘기시고, 가끔 의심되는 문제들 있죠. 내 풀이가 이상하다든지 뭔가 빗나간 느낌, 어, 그런 거는 이제 반복을 해서 읽으면서, 어, 점점 더 이렇게 단축되고, 나중에는 하나만 봐도 이렇게 전체 풀이가 한꺼번에 정리가 되는, 어, 이런 식으로 해설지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